이제 블록들이 나왔기 때문에 손실이에요. 십이만 원대에서 십사만 원대. 자, 반갑습니다. 제이케이투자그룹 전영서입니다. 지겨워요. 저도 지겨운데 그래도 신풍제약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설명 드려야 될 것 같고, 신풍제약은 제가 이미 한 번, 두 번 계속 영상을 찍고 있어요. 같은 종목이라도 어, 새로운 모멘텀이나 아니면 깃속 자리 이런 것들, 어쨌든 차트를 보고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길게 끌고 가기보다는 우리가 단기성으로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종목의 신풍제약입니다. 왜냐하면 피라맥스 코로나 임상 착수를 했고요. 뇌졸중 치료제 에스피 팔이공삼이라는 임상 이비상 환자 투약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거는 원래 이전에 됐었어야 되는데 그 코로나 때문에 좀 연기된 거래, 연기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모멘텀은 이미 시장에 많이 도출되어 있습니다. 노출되어 있고요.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피라맥스 같은 경우는 뭐가 있었죠? 우리가 더블유에이치오의 그 긴급사용 승인에 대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미 그것도 끝났어요. 왜냐하면 렘데시비르가 치료제 승인됐죠. 아직 안정성에 대한 부분은 확보를 하지 못했지만 렘데시비르가 승인이 되면서 렘데시비르 외의 치료제들은 사실 조금 지금 부각을 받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피라맥스도 마찬가지 임상 착수가 들어갔지만 렘데시비르보다 더 빠르게 갈 수는 없을 거예요. 이런 것들 보게 되면 우리가 신풍제약 같은 경우 길게 보던 관점보다는 좀 짧게 대응하셔서 보시는 게 좋을 거라 말씀드립니다. 일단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 많이 올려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기업적인 모멘텀 같은 경우 궁금하시면 이전 영상 확인하시면 되는데, 그 확인하는 방법은 이제 유튜브, 저희 지금 보시는 유튜브 구독하셔서 이제 영상 목록 보시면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두 개 혹은 세 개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혹시 찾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진입한 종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종목 체크하면서 이제 팁도 한번 얻어가시는 시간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 외에 여러분들 직접 좀 얘기 좀 하고 싶다, 저랑 소통 좀 하고 싶다, 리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카카오톡방 주소 있거든요. 클릭하셔서 오시면 되고요. 무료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오실 수 있는 장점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 오늘도 장 마치고 제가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리딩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 같이 저랑 얘기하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오셔서 말씀 주시면 조금 제가 편하게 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리딩방은 뭐 브리핑 이런 건 너무 기본적인 거고요. 지금 시장 어떻게 돌아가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좀 사야 되는지, 지금 현금이 있다면 좀 간략하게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 될 만한 무료 종목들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우신 분들 찾아오셔서 도움 요청하세요. 네, 그러면 제가 좀 상세하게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두가 좀 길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사실 다 끝났거든요. 네, 삼 분 정도 타임인데 다 끝났어요. 일단 신풍제약 단타로 진입을 해보자 라는 게 제 결론이고요. 이런 모멘텀들 있지만 이 모멘텀이 우리가 렘데시비르가 승인되기 전까지는 충분히 유효했어요. 하지만 지금 렘데시비르가 치료제로 승인된 시점에서 다른 치료제를 굳이 찾아서 이걸 투자해야 된다? 이거는 조금 좀 물음표로 봅니다. 네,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신풍제약은 블록딜 나왔죠. 백삼십만 주 이제 십육만 구천 원 정도에 제가 알고 있는데 그 공시도 제가 이전 영상 설명해 드렸습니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블록딜이 나왔기 때문에 그 시간외로 매수한 사람도 매수한 회사도 홍콩 쪽에 손실이에요. 십육만 구천 원이면 아직 회복하기 멀었죠. 그 사람도 손실이기 때문에 뭐 장내에 수급이 좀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런 부분 체크하면서 정말 어떻게 보면 지금 지루하게 좀 자리가 좀 길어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여기. 그래서 가격대를 확인하면 대충 이제 한 십이만 원대에서 십사만 원대, 십이만 원에서 십사만 원대. 여기서 지금 지루하게 얼마입니까? 지금 구월 말부터 해서 이제 십일월 초니까 한 달 좀 넘었네요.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계속 지루하게 이제 박스권 움직이면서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지금 오늘 육 퍼센트대 올린 이 시점에서 한 번 더 뚫어서 십사를 한번 돌파해 준다면 적어도 이제 블록딜 할 때 가격인 십육만 구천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한번 체크가 가능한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이 여러분들 모든 거를 다 걸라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비중은 최대한 적게, 비중은 최대한 적게 하고 이 차 매수까지 할 만한 여력이 있으신 분들만 한번 단기로 진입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무너지면 끝나요. 여기 무너지면 여기로 옵니다. 지금 왔다 갔다 할 때 올라가려고 하는 이 흐름 줄을 때 박스권, 네, 이 박스권까지 오니까 무리하지 마시고 정말 소량만 한번 진입을 좀 해보시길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미 이제 고점에서 물린 분들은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사만 원 돌파를 하고 어느 정도 슈팅이 나오면 그때는 사실 좀 현금화를 좀 하셔야 됩니다. 네, 현금화 하셔야 되고, 대선이 지나면 진짜 좋은 종목이 밑에 깔리는 게 많아요. 차라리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마음고생이 좀 덜할 거라 말씀드리면서 우리 신풍제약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분들 이제 질문 주시고요. 이전 영상 확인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 내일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